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말씀 어, 제목은 측량할 수 없는 은혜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아주 짧은 시간 말씀만 좀 이렇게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아, 우리 계속 에베소 말씀 살펴보고 있는데요. 이 에베소 말씀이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씩 우리 지난주에 나눴던 부분도 같이 생각해 보면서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했던 기도, 제, 기도의 내용이 우리가 함께 생각해 봤습니다. 십칠 절에 십구 절 말씀에 내가 기도할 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의 마음의 눈을 밝히사, 눈을 밝혀서 사도 바울이 간구하는 간구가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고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우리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주님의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한다라고 했습니다. 구한다고 했어요. 이것이 사도 바울의 어, 강력한 기도 제목이었죠. 그렇게 했을 때 그 하나님의 역사, 주님의 역사의 능력이 어떤 일을 했나, 했다고 말하냐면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이게 우리 지난주 살펴봤던 내용이에요. 그래서 주님께서 어떠한 능력으로 어떠한 권능으로 역사하셨는지를 구체적으로 다룰 때 살리시고 오른편에 앉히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모든 만물 위에 머리로 삼으시는 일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이렇게 쭉 읽어나가도 이렇게 질문하는 게 이거죠. 근데 그게 나하고 뭔 상관이 있어요? 이게 무슨 상관이 있냐고 했을 때 주님께서 뭐라고 그러셨냐면 지난주에 그걸 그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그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기로 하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신 것이 누구에게 주어진 거라고요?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다 라고 하는 데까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이 장으로 넘어가면 이 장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그는, 그가 누구예요? 그 능력을 가지신 그분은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러니까 그분이 그 능력으로 어떻게 했다고요? 자신만 다시 살아나서 앉은 것뿐 아니라 우리도 살렸다는 거예요. 우리도. 그리고 이 절에 이렇게 됩니다. 그때에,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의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그때 어땠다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는 그때에 우리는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던 죄의 종에 불과했다는 거예요. 또 전에는 하고 삼 절은 나옵니다. 전에는 어땠다고요? 우리도 다 같이 그 가운데서 우리의 육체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하나님께서 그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요, 우리를 살려주셨어요. 우리를 살려주셨는데 우리가 살림받은 그때가 어땠냐면 공중권세 잡는 자를 따랐고, 그러니까 사단의 아들이었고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는 겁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우리에게 어떠한 가치도 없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그렇게 건짐받을 만한 어떠한 이유도 없다는 거예요. 그것이 아무것도 없는 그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셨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밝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계속적으로 사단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믿는 우리들에게 너 자신을 봐. 너 자신을 보고 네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있어? 너 형편을 봐. 네가 그러고도 뭐라고? 이렇게 말하는 그 우리들을 향해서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가 살아날 때 우리는 어떤 모습이었다고요? 사단의 자녀였고 본질상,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어서 사 절에서 오 절, 육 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번 어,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겠습니다. 사 절 제가 여러분이 오 절 이렇게 읽겠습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셨으니. 하나님께서 그렇게 자격 없는 우리들을 불러 살리셨는데 어떻게 하셨는지 한번 보십시오. 오 절 말씀 보시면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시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을 죽음 가운데서 살리실 때 그냥 그의 아들만 살린 게 아니라 누구도 함께 살렸다고요? 우리도 함께 살렸다는 거예요. 두 번째 어떻게 했다고 그랬어요? 함께 그냥 살릴 뿐만 아니라 함께 일으키사. 살았으니까 잘 해봐. 살려줬지? 잘 살아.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일으켜 세우신 거예요. 세 번째가 뭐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단지 살리고 일으켜 세우고 끝난 것이 아니라 그를 높여서 하나님의 보좌의 우편에 앉으시는 예수님과 함께 앉혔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분이에요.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신분이라고요. 그 권능, 측량할 수 없는 권능, 비교할 수 없는 권능으로 뭘 하셨어요? 살리시는 일을 하셨는데 그때 그냥 예수님만 살린 게 아니고 우리도 함께 살리고 우리도 함께 일으키고 우리도 함께 하늘에 앉히는 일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왜 하셨어요? 왜? 왜 이런 일을 하셨냐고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에게 뭔가 예쁜 게 있어서? 그렇지 않아요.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사 절에 주님께서 그렇게 하신 동기가 나오는데 동기가 이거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전적으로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에요. 우리를 살리시고 일으키시고 함께 하늘의 높은 곳에 앉히신 이유가 전혀 우리에게 이유가 없고 전적으로 그 이유가 뭐라고요? 그 원인이 그분의 사랑하심 때문이에요. 풍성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 때문에, 그 큰 사랑 때문에 우리에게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 원인이 이건데요. 이렇게 살려서 뭘 하고 싶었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뭘 하고 싶었는지가 칠 절에 나오는데 칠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이는, 이는이 어떻게 해석돼야 되냐면 한국말로 정확하면 왜냐하면, 왜 그렇게 살렸냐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뭘요? 하나님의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이거 영어 성경으로는 그 엔에이치, 어, 엔에이에스비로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The boundless riches of His grace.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경계가 없는 하나님의 그 풍성하신 은혜가 누구에게요? 오는 세대에게 나타내려 하시고. 오는 세대는 어디를 말해요? 지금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고 예수님의 부활로 구원받아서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그 세대 말고요. 우리들, 지금 우리들. 예수님 얘기는 옛날에 들었지만 그것이 지금 우리와 별 상관없는 것처럼 동떨어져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하심이 얼마나 측량할 수 없이 큰 건지를 우리에게 나타내려고 일을 하셨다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때 함께 그들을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시고 함께 그들을 일으켜 세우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승천하심 가운데 함께 오른편에 앉게 하신 이유는 당대에 살고 있던 그 사람들이 아니라 오는 세대, 저와 여러분 오늘 이 시기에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그 은혜의 풍성함이 얼마나 측량할 수 없는지, 경계를 정할 수 없는지를 알려주시기 위해서 그것 때문에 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일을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공개적으로 그리고 성경에 기록해서 하신 이유는 너무 명백해요. 오늘을 이십일 세기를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너희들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다. 내 은혜는 너희들의 실패보다 커. 내 은혜는 너희들의 절망보다 커. 내 은혜는 너희들의 죄악보다 크다. 이것을 나타내려고 그 일을 하셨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오늘 에베소 말씀을 읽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내 은혜는 너희의 어떠함보다 커. 너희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너희가 어떤 죄 가운데 있든지, 너희가 어떤 실패를 몇 번이나 반복했더니 관계없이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지금 그것을 경험했던 세대가 아니라 오는 세대에 나타내기 위해서 내가 이 일을 한다 라고 주님께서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유명한 구절이 이 다음 구절에 나타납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해요? 팔 절 구 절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받을 자격 전혀 없어. 전혀 너희 때문에 이루어진 건 아니지만 내가 공짜로 너에게 준 선물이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내가 목사인데 내가 이래봐도 무슨 무슨 훈련도 받고 무슨 무슨 헌신도 하고 내가 어디 어디도 갔다 왔는데 이런 거 전혀 자랑할 수 없는 거죠. 왜요? 그 크신 은혜가 우리를 건져서 살려서 일으켜 세워서 그 자리에 앉혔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명확하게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교회예요. 이게 교회예요. 교회는 아주 신앙심 좋은 사람들이 헌신하고 잘 모여오는 열심을 들여서 정말 정성을 다하여 그리고 어떤 것을 하나님께 드려서 모이는 곳이 아니고 받을 자격 없는 자들이 정말로 손가락질 당해야 될 사람들이 전적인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그 은혜로 말미암아 그 은혜가 내 죄보다 크다는 걸 발견한 자들이 하나님께 나와, 나는 당신께 자랑할 게 없지만 당신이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고백하는 자리가 교회입니다. 그래서 십 절에 주님께서 이렇게 교회를 세워서 뭘 하고 싶었는지를 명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 절 말씀 보실까요? 십 절, 우리는 그가 그 능력으로 그 절대적인 사랑과 그 은혜로 만드신 바라. 우리를 만들었다는 건 우리를 창조했다는 뜻이 아니고요. 우리는 죄와 허물로 말미암아 죽음과, 죽음과 절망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는데 우리를 그 가운데서 건져서 새로운 생명으로 만드신 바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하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우리, 그분이 우리를 그 죄와 사망에서 건져서 그 생명을 입혀서 살리고 일으키고 앉히신 이유는 뭐냐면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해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착한 일하고 살아라. 그럴 것 같죠? 우리는 그럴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선한 일을 위해서 지은 우리에게 하나님 요청하신 게 뭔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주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건져서 우리에게 정말로 원하시는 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살아가는 거예요. 그분과 연합하여서 그분이 나의 삶 가운데 주인이 되고 내가 그분이 돼서 살아가는 그 삶을 살기 하기 원하셔서 주님이여 그 크신 사랑으로 측량할 수 없는 은혜로 우리를 살리시고 일으켜 세우시고 그 자리에 앉히신 것입니다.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 있냐고요? 그 일을 하신 이유가 오늘 우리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요, 우리가 예전에 입고 있었던 우리의 육신의 옷 벗어버리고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주님과 함께 날마다 날마다 살아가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마땅한 바이고 그리스도인의 전부입니다. 사랑하는 다윗 공동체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다윗을 기대하는지 모르겠어요. 어, 제가 듣기로 어떤 한 분이 다윗 공동체에 오셔서 적어도 다윗 공동체라면 속회를 삼 개월에 한 번씩 바꿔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저도 결혼도 하고 어? 저희도 뭔가 소망을 같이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어, 이런 얘기를 했던 분도 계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고개를 끄덕거리며 동의하는 것 같은데, 물론 그럴 수 있겠죠. 예. 그러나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은 단 한 가지예요. 그분이 우리를 그 측량할 수 없는 사랑 가운데서 우리를 살려서 일으키셔서 그의 하늘에 앉히신 그 이유는 우리로 선한 일을 하기 위해서인데, 그 선한 일이 뭐예요? 그의 안에서 행하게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예배 드리고도요, 집에 돌아가서 혼자 있을 때, 그리고 일터에서 그의 안에서 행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원래 우리를 부르신 목적으로 살아가는 거 아닙니다. 그러니 다윗 공동체의 목적은 하나예요. 다윗 공동체는 오늘날의 다윗으로 사는 거예요. 그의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 우리는요, 결혼의 유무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게 아니고요, 그의 안에 살아가고 싶은 소망 때문에 여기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 공동체가 몇 명이 됐는지는 전 관심 없어요. 다윗 공동체 안에 몇 명이 주님과 그 안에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그게 저의 유일한 관심입니다. 그리고 그게 여러분들의 관심이 되시고 기도의 제목이 되시기를 부탁드려요. 이 시간 함께 함께 좀 기도하면 좋겠는데요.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십 절 말씀 붙잡고 기도합니다. 그런데요, 목사님, 저는 그 행할 능력이 없어요. 몇 번이나 다짐해봐도 실패하고 동행일기는요 쓸 엄두도 못 내요. 저 같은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의 삶을 살 수 있을까요? 그래서 주님 말씀하셨어요. 내 은혜는 너 죄보다 크다. 내 측량할 수 없는 은혜는 그 측량할 수 없는 은혜의 풍성함이 오는 세대에 나타나기 위해서 내가 그 일을 행했다. 너희가 이것을 믿고 내 앞으로 나와라. 초청하시는 주님 앞에 나갑시다. 큰 소리로 기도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신 주님 앞에, 주님, 무엇보다 크신 주의 풍성하신 그 은혜로 나를 붙잡아 저를 오늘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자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이 시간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주님의 그 은혜 앞에 나왔습니다. 자격 없고 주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것조차도 하나님 우리에게는 때때로 하나님 부끄러울 만큼 하나님 무너져 있는 경우도 있지만 주의 절대적인 그 은혜의 풍성하심 앞에 나왔습니다. 아무런 자격 없어, 아무런 능력 없어, 아무런 가치 없어도 우리를 존귀하다 인정해 주시고 그 한량없이 크신 사랑으로 우리를 선택하여 우리를 살리시고 하나님 우리를 일으키시고 하늘의 보좌 우편에 앉히신 주의 절대적인 은혜 앞에, 하나님 측량할 수 없는 은혜 앞에 나와 담대하게 주님 앞에 구하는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옵소서. 다윗 공동체 한 명 한 명의 지체들 안에 하나님 그 은혜의 광대하심이 어떠한 것이며 우리의 실패를 뒤엎고 남으시며 하나님 우리의 좌절과 우리의 낙심과 우리의 한계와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완악함조차도 하나님 덮고 나오시는 주의 은혜로 초청하시는 주의 은혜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이 은혜 앞에 믿음으로 나온 모든 지체들의 기도를 들으소서. 아버지 들으시고 살려주소서. 일으켜 세우시며 살리시며 일으켜 세우시며 그리스도의 보좌 우편에 앉히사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날 그 확증 주신 주님 앞에 나옵니다. 주님, 이 다윗 공동체에 나오는 모든 사랑하는 동역자들, 사랑하는 지체들이 오직 하나님 이 시대에 하나님 안에서 거하는 자로, 하나님 안에서 아버지 행하는 자로, 그리스도 이 시대의 다윗처럼 살아가는 자로 세워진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일터에서, 가정에서, 혼자 있을 때, 하나님 사회 가운데 하나님 언제든지 주님, 내 안에 주님으로 인하여 주님과 동행하는 자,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자로 사는 은혜를 풍성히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죄악을 이기게 하시고 습관을 깨뜨리게 하시고 절망을 파괴하게 하시고 한계와 막힘을 극복하여 넘어서는 은혜가 분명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그렇게 행하시고 인도하실 주님을 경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그렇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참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내가 너를 구원하였으니 이제는 너의 삶을 다 바쳐서 나를 따르고 순종해라. 잘하는지 한번 지켜보겠다라고 말씀하셔도 저희는 할 말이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저희에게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너희가 전에 사단의 자녀가 되었을 때에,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을 때에 내가 한량없는 그 사랑으로 너희를 살렸다. 그리고 오늘 이 시대에 살고 너희에게 그것을 확증하기 위해서 그들을 살리고 일으키고 하늘 보좌에 앉혀서 너희를 향한 내 은혜가 얼마나 측량할 수 없는지 너희에게 보이려 한다. 그러니 내 안에 들어와 나와 함께 살아가며 내 안에서 함께 거하여 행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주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다윗 공동체의 고백을 주께서 들으시고 주께서 말씀하시고 이끄신 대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그 일을 이루어 주옵소서. 오늘 속회 모임 가운데 그러한 모임 되게 하소서. 우리 가운데 주님 안에서 행하고자 하는 소망이 일어나는 모임 되게 하시고 우리 한계와 절망보다 크신 주의 은혜가 자랑되는 속회 모임 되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